하루를 여는 1분 묵상.
불만족을 통해 만족을 느끼다. 톰 브래디는 미식축구 선수로서 세 번이나 우승 반지를 차지했다. 한 인터뷰 중 그는 크게 성공했지만 여전히 만족하지 못한다고 했다. C.S. 루이스는 순전한 기독교에서 톰 브래디가 인터뷰에서 언급한 바로 그 느낌을 다룬다. 바로 갈망이다. 내 안에 이 세상의 어떤 경험으로도 채울 수 없는 갈망이 있다면 가장 그럴듯한 설명은 내가 다른 세상을 위해 지음받았다는 것이다. 이 땅의 어떤 쾌락도 그 갈망을 채워주지 못한다면 그것은 그 갈망을 오히려 더 증폭시켜 진짜를 가리키기 위해 마련된 것일지도 모른다. 이 불만족의 느낌이 정말 이 생이 전부가 아니라는 점을 알려주기 위한 것이라는 루이스의 말은 절대적으로 옳다. 불만족은 우리의 기쁨에 찬물을 끼얹을 수 있지만 그 불만족을 통해 이 생에서 눈을 떼고 위를 올려다볼 때 말로 표현하기 힘든 만족감이 찾아온다. 불만족의 느낌을 통해 우리의 마음이 갈망하는 것은 바로 우주 안에 거하시는 삼위일체의 하나님이다. 로니 커츠, 신학이 있는 믿음 중에서.